신약성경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 절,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 절, 십육 절 신약성경 이백십칠 쪽입니다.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십 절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십육 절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멘. 바울의 전도여행이 있었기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참 제가 부임하자마자 우리 시찰에서 목회자들 성지순례를 계획하고 있었는데 제가 부임하자마자 그 성지순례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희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다녀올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신 일이 있습니다. 그때 바울이 전도했던 빌립보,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아덴, 고린도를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들을 이렇게 거닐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울 한 사람이 빌립보에 왔을 뿐인데, 바울 한 사람이 데살로니가에 오고 베레아에 오고 또 이렇게 아덴에 오고 고린도에 왔을 뿐인데, 그때 바울이 이 도시들을 방문했을 때 아무도 바울을 주목하는 사람이 없었지만은, 그러나 바울이 지나간 자리에 복음의 씨가 뿌려지고 믿음의 공동체가 생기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나 보니까 그 복음이 점점 더 확장되어 가지고 어느 순간에 빌립보 전체가 복음화되고 베레아 전체가 복음화되고 또 데살로니가 전체가 복음화되고 아덴 전체가 복음화되고 고린도 전체가 복음화되고 그 나중에는 유럽 전체가 복음화되고 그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복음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냐라고 하는 것을 참 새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어, 바울은 십육 장에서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를 떠나서 마게도냐의 또 다른 도시인 데살로니가로 왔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어, 요즘엔 데살로니키, 예, 그리스 도시로는 데살로니키입니다. 데살로니키인데 데살로니가에 왔는데 이 데살로니가는 교통의 요충지이고요. 또 이게 생긴 모양이 원형 극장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항구 도시입니다. 어, 로마와 동방 제국을 연결하는 에그나티아로 이 길이 있어가지고 이 길을 따라서 무역을 장악하고 있었고 또 배가 정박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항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는 상업적으로 굉장히 발달한 그런 도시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읽어보면은 사도 바울은 핍박 때문에 데살로니가에 불과 세 안식일 정도밖에 머물지 못했습니다. 그 세 안식일이라고 하면은 짧게 잡으면 이 주간 정도 되고요. 길게 잡아도 삼 주가 안 되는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짧은 기간을 데살로니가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도 참 놀랍게도 불과 이, 삼 주 정도의 기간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데살로니가에 믿는 자들이 생겨나고 교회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십칠 장 사 절에 보면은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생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을 이렇게 전했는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랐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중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을 편지로서 칭찬하고 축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이 뭐 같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양육을 해준 것도 아닌데 너무나 그 어려운 핍박 속에서도 참 잘 견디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따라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불과 이, 삼 주밖에 머물지 못했는데 이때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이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고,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다 하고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뿌려진 이 복음이 얼마나 힘있고 능력 있게 그들 가운데서 역사하게 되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 우리 교회에 와서 이렇게 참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을 이렇게 한 분 한 분 뵐 때 복음의 능력을 새삼 느낍니다. 복음의 능력이 각 사람에게서 힘있게 역사해서 정말 그 속에 많은 은혜의 역사, 변화의 역사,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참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주 안에서 힘있게 성장해가고 세워져 가는 것을 보면서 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가 하는 것을 늘 새롭게 깨닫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아, 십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었다. 밤에 보냈다는 건 뭐예요? 피신을 시켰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에서 핍박 때문에 복음을 더 이상 전할 수가 없으니까 빨리 옆에 있는 도시인 베레아로 피신을 보낸 겁니다. 근데 이렇게 베레아에 참 이렇게 떠밀리듯이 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베레아 사람들은 또 만나보니까 굉장히 마음밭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했습니다. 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 말씀을 어떻게 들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럴 때는 말씀을 쫙 띄워주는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마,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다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예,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약성경에 예언한 바로 그 그리스도가 바로 이 예수님이다 라고 증거할 때에 정말로 그러한가 하면서 성경을 묵상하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그 중에 믿는 자들이 많았고 귀부인과 남자들이 많이 믿게 되었다. 적지 않다는 건 뭐예요? 많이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밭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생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 한마디로 이 베리아 사람들은 참 마음밭이 이렇게 좋은 사람, 준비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전도를 해보면요, 참 착한 사람들 많이 만나요. 예수 믿어야 착해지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나서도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성화되어가고 변해가지만은 예수님은 믿지 않지만은 그 성품적으로 참 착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참 착한 사람들. 예. 만나보면은 이렇게 뭔가 편견에 사로잡혀 있지도 않고 다른 사람의 생각에 이렇게 열려 있고 대화를 해보면 뭔가 그 안에 즐거움과 유쾌함이 있고 그 성격적으로 참 좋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딱 떨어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복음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복음이 우리 안에서 먼저 역사해야 돼요. 이 복음이 나를 어떻게 바꾸어 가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이 어떻게 나에게 담대함을 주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어떻게 절망을 이기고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는지 이 복음의 능력을 내 안에서 먼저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전한 이 복음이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또 어떻게 역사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바꾸어가고 변화시켜가고 어떻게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이기도록 만들어내는지 그 복음의 능력을 어, 우리는 또한 보아야 합니다. 확인을 해야 돼요.
참 베레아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베레아 성도들. 예, 이런 참 귀한 태신자들, 이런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어, 초청주일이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다섯 분이 이렇게 와서 참 등록을 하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풍성합니다. 할렐루야. 예, 한 분 한 분이 참 너무 귀하고 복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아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여러분, 아덴이 어디입니까? 아테네죠. 그리스 아테네를 말합니다. 그리스 아테네. 어떤 도시입니까? 철학의 도시죠. 우리가 잘 아는 그 기라성 같은 철학자들, 소크라테스, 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진짜 전 세계의 지성사회를 지배해온 그 엄청난 철학자들이 바로 이 아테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아테네는 저도 가보니까 완전히 압도당할 정도로 멋있고 웅장하더라고요. 뭐가? 파르테논 신전. 이야, 밤에 이렇게 막 조명을 쫙 파르테논 신전에 이렇게 비춰놨는데 이 신전이 이 그리스 전체, 그 아테네 전체 도시에서 다 보일 정도로 그 딱 언덕에 딱 있습니다. 가운데. 예. 그 신전도 엄청나게 웅장한 데다가 그 신전에 불을 탁 비춰놓으니까, 와, 우리 한 번씩 티비에서 이렇게 그리스 아테네 이렇게 사진 보면은 파르테논 신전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와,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우상의 도시죠. 바울은 이 파르테논 신전 맞은편에 아레오바고 언덕이라고 있습니다. 돌로 된 바위, 바위 언덕입니다. 여기 파르테논 신전이 있고 여기 아레오바고 언덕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아테네 시내가 다 보여 보이는데, 여기에서 이제 많은 철학자들이 모여서 뭔가 새로운 지식, 새로운 종교, 새로운 사상 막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고 또 토론을 하고 변론을 하고 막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여기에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증거하니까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는 너무 처음 듣는 그런 지식인 거죠. 생각인 거죠. 그렇게 하다가 막 서로 간에 변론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말씀을 전했을 때, 저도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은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하면요, 제가 얘기를 하면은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아, 들이듯이 말씀을 듣습니다. 스펀지가 물을 빨아듯이 말씀을 들어요. 그 말씀이 그냥 훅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그 마음을 어, 이렇게 씻어내고 또 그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용기를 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웁니다. 근데 이 복음을 듣지 않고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은요, 벽에다 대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힘이 들어요. 모든 말이 심어지지가 않고 다 튕겨서 저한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할 말이 잘 떠오르지가 않고 생각이 나지가 않고 말이 진행이 잘 되지가 않고 힘이 들어요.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랬어요. 뭐 말을 하면은 아 그러냐 하고 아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런 게 없이 막 계속 말 꼬투리를 잡고 이 얘기하면 또 이 얘기를 꺼내고 저 얘기를 하면 저 얘기를 꺼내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싸움이 되고 변론이 되고 다툼이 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말싸움은 전혀 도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낙심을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생겨났습니까? 조롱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또 네 말을 다시 들어보겠다고 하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아테네에서도 몇 사람 정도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아테네 전도는 실패입니까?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성공입니까? 성공이에요. 아홉 명이 예수를 믿지 않고 한 명만 믿어도 그게 성공입니다. 우리가 초청주일을 이렇게 해서 백 명이 올 때도 있고 뭐 백오십 명, 이백 명이 올 때도 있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만 예수를 믿어도 저는 그 초청주일은 성공한 초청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과 속에 씨앗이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죠? 사과를 이렇게 딱 쪼개면 씨가 보통 몇 개 들어있습니까? 네 개 들어있습니까? 예, 네 개도 들어있고 뭐 두 개도 들어있고 뭐 사과에 따라서 뭐 다릅니다.
그 사과 속에 있는 씨앗은 몇 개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씨앗 속에 사과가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씨앗이 하나 심겨지면은 사과가 백 개가 열릴지 이백 개가 열릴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청주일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게 적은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한 우주죠. 한 영혼이 변화됨으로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한 그 모든 세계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그 한 사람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핍박자였잖아요. 핍박자. 그렇지만 이 한 사람이 변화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정말 이 놀라운 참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 험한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먹지 못하고 제대로 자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아무도 환영해 주지도 않고 대부분 가는 곳마다 핍박당하고 도망다니기 일쑤고 또 잘못 걸리면 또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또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부서져 가지고 바다에서 일주일 동안 깊음 속에 보냈다. 그 말은 뭐냐면은 배가 파손이 돼가지고 나무를 하나 붙들고 이십사 시간을 밤낮으로 그 나무를 붙들고 바다에 갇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난을 다 겪었지만은 그래도 사도 바울이 한 사람이 변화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엄청난 역사. 저는 우리 교회에 그런 사람들이 한 분, 두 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일당백, 일당천. 예. 한 사람이 바뀜으로 말미암아 백 명을 변화시키고 이백 명, 천 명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전도의 인재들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러한 전도 여행이 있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에도 복음이 전해지고 베레아에도 복음이 전해지고 아테네에서도 믿는 자들이 생겨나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을에 나가서 이렇게 전도지도 나누고 이렇게 물티슈도 주고 할 것인데요. 그 마을의 땅들을 밟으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마을의 주민들이 지금까지는 예수님 없이 살아왔지만은 초청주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을을 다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다면은 이 마을에서 한 명이라도 예수 믿는 그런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마을로 가시고요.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초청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씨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돈을 땅에다 묻어놓으면요, 어디다 묻어놨는지 단단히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예, 자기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밭에서 보화를 발견한 그런 비유가 나오잖아요, 성경에. 밭에서 왜 보화가 나왔겠습니까? 밭에다가 누군가가 보화를 숨겨놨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징집이 될 수도 있고요. 갑자기 뭐 길에서 돌연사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밭에 보물을 묻어놨는데 자기만 알고 있는데 그 사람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그 밭을 사서 밭을 갈다가 어느 날 보니까 뭔가 이렇게 상자가 나오고 열어보니까 생각지 못한 막 엄청난 보화가 나오는 거죠. 보물을 숨겨놓으면요, 어디다 숨겨놨는지 단단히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생명이 있는 씨는 다릅니다. 콩은요, 콩은 딱 심어놓고 콩을 어디다 심어놨는지 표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왜 없습니까? 적절한 수분이 있고 햇빛을 딱 쬐면요, 한 이, 삼 일만 있으면 나 여기 있네 하고 <laughs> 잎사귀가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생명이 있는 곳에는 표시를 해둘 필요가 없어요. 왜? 생명은 스스로 표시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뿌리는 이 복음의 씨앗도 마찬가지예요. 이 복음이 생명이 있다고 하면은 그 생명은 그 사람 속에서 자랍니다. 자라요. 열매를 맺습니다. 풍성해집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고 감동적인 일이고 기쁜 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가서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 담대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손에 그들의 생명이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그들을 놓아둡니다. 우리의 복음이 그들을 생명으로 이끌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끕니다. 우리의 복음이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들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귀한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부끄러워하거나 주눅들 이유가 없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고 그 마을들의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를 맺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대하게 쓰실 것입니다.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고성군의 하이면의 하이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우리 하이교회는 우리나라의 하이교회고 전 세계를 위한 하이교회다. 할렐루야. 우리는 보통 스케일이 전 세계입니다. 예, 우리는 보통 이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항상 꿈과 소망을 가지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실 것이기 때문에 또 그런 하나님의 스케일에 맞는 스케일을 우리도 키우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계획에 맞는 믿음의 그릇을 키워서 하나님과 아름답게 동역하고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전